안녕하세요. 금일 살펴볼 코인은 시바이누 되겠고요. 요 며칠간 시바이누를 일부러 안 찍었는데 왜냐면은 괜찮은 자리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고 싶어서 한동안 시바이누는 좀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예, 눈팅만 좀 하다가 일단 지금 삼각수렴 끝에서 며칠 내로 채널 형성이 변경이 될 텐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어요. 왜냐면은 한 차례 큰 상승 나온 구간에서 가격 조정 받고 얼마까지 떨어졌죠? 이 삼 호 라인까지 떨어졌었죠. 이 자리에서 본격적으로 지지 반등 해주면서 사천오백 라인까지 갔다가 현재 삼천구백 라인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횡보는 솔직히 거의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시세 형성을 굉장히 잘해줬고 이 지금 현재 눌림목 나온 구간에서 장대 양봉 뜨면은 본격적으로 매집봉 신호니까 저도 나오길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고요. 시바이누 뿐만 아니라 물려 계신 코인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 현재 제가 운영 중에 구독자 전용 소통방으로 오시면은 시바이누 매수가, 매도가, 타점 전부 공유드리고 있고요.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참여 가능하고요. 시바이누 뿐만 아니라 신규 종목 타점까지 정확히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유받으실 수 있고요. 최근에 매수 신호 드렸던 이 비체인 같은 경우도 절반 수익 실현했고 이뿐만 아니라 포지션 진입한 종목은 계속 언급하면서 아, 차트 관점까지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초보 코린이 분들은 오셔서 올바른 매매 습관 가지기 딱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장이 주춤하는 탓에 그렇게 상황이 좋지 않아도 리딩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라도 오를 수 있는 코인은 쉬지 않고 분석하기 때문에 이럴 때 열심히 복구해서 본격적인 불장 오기 전에 시드 확보를 해야지 더 크게 수익 낼 수 있기 때문에 돈 들거나 어디 가입 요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셔서 편하게 보기만 해도 정말 큰 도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소통방 와서 같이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구독자 전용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일단은 비트겟 차트 먼저 살펴보고 업비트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창으로 한번 보시면은 시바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가 가장 많은 두 라인을 이미 뚫어줬습니다. 예, 여기 라인이랑 여기 라인 전부 뚫어주면서 여기 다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 횡보 끝나면은 역사적 신고가도 충분히 아, 달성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만들어진 이 삼각수렴 안에서 이 본격적으로 상승 채널 나와주려면은 아까 말씀해 드린 대로 아, 매집봉 떠야지 볼린저 밴드 상단 뚫어주고 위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이전 저항 라인, 여기 라인 보이시죠? 예, 이쪽 라인을 뚫어줘야지 이 위에까지는 도달하기가 쉽고요. 일단 다시 업비트 차트 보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높아진 지지라인으로 조금 떨어진다고 해도 밑에 자리는 이 삼십칠 라인까지는 떨어져도 맞고 지지반등에서 올릴 확률이 굉장히 높고, 진짜 재수 없으면은 여기 삼 호 라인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해도 결국에는 쌍바닥 라인 찍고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한동안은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올라와도 회복하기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손절 라인은 진짜 잘 잡으셔야 되고요. 현재 위로 상승 채널이 형성이 되면은 여기 라인에서는 매집봉 뜨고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 이전에 저항받았었던 오십이 라인, 이 라인까지는 뚫고 육십 위까지 봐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되고요. 지금 현재 홍콩 이티에프 승인 때문에 중국 코인들의 조금 매수세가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 그쪽에서 순환매 끝나고 오게 되면은 본격적인 상승 해줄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종목 받으시고 싶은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거래량이 제일 활발한 오전 시간대에 제가 진입하면서 이렇게 종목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게 제가 어제 추천드린 멘틀인데 사실 칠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칠 퍼센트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라고 말씀을 드리죠? 단타는 욕심을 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이 칠 퍼센트 위에 거는 우리 돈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단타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지 마음도 편하고, 그렇게 생각해야지 마음도 편해요. 그리고 야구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발이 빠른 선수들은 이 배트 잡을 때 어떻게 잡죠? 배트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다가 놓고 잡는단 말이야. 짧게. 이 장타 선수들은 이렇게 잡고, 근데 우리 단타 선수들은 장타에 비해서 어떤 게 낫죠? 삼진율이 낮아요. 삼진율이. 왜냐면은 이 공을 맞추기가 단타 선수들보다 우리가 쉽기 때문이에요. 배트를 짧게 잡으니까. 코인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목표가가 여기 있으면은 이 목표가보다 조금 짧게 잡고 여기서 빨리 먹고 나와서 다음 종목 보는 게 이 기회 비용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득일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없어서 매일 영상 보면서 따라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저 진입하면서 단체 문자 한번 뿌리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무료로 이렇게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요. 뭐 돈 달라 하거나 가입 요구하면 저희 사칭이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투하셔서 부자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죠. 이 칠 퍼센트 위에 거는 우리 돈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단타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지 마음도 편하고, 그렇게 생각해야지 마음도 편해요. 그리고 야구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발이 빠른 선수들은 이 배트 잡을 때 어떻게 잡죠? 배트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다가 놓고 잡는단 말이야. 짧게. 이 장타 선수들은 이렇게 잡고. 근데 우리 단타 선수들은 장타에 비해서 어떤 게 낫죠? 삼진율이 낮아요. 삼진율이. 왜냐면은 이 공을 맞추기가 단타 선수들보다 우리가 쉽기 때문이에요. 배트를 짧게 잡으니까. 코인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목표가가 여기 있으면은 이 목표가보다 조금 짧게 잡고 여기서 빨리 먹고 나와서 다음 종목 보는 게 이 기회 비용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득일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없어서 매일 영상 보면서 따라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저 진입하면서 단체 문자 한번 뿌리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무료로 이렇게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요. 뭐 돈 달라 하거나 가입 요구하면 저희 사칭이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투하셔서 부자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